따라서 검사들이 기피 신청을 하고 바로 퇴정한 예가 왕왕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검사도 감찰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감찰 근거가 없는 감찰을 지시한 직권남용에 똑 떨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공수처는 현직 대통령에 대한 직권남용에 대해서 수사 권한이 있다고 해서 지난해 계엄에 관한 수사를 즉각 개시했습니다. 똑같은 계엄과 내란에 대한 수사를 즉각 개시했습니다. 똑같은 논리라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사도 즉각 개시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바로 이해충돌 사건입니다. 이화영 위증 사건과 이재명 대통령 대북 송금 사건의 유무죄는 직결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의 권한을 남용해서 본인 사건, 대북 송금 사건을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권한에도 없는 감찰을 지시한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대통령의 중대한 법률 위반 사유가 될 것이고 헌법상 탄핵 사유에도 된다는 것을 명명백백하게 우리는 알게 되었고 따라서 이 부분을 지적합니다.